2022학년도 4월 교육청 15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ABCD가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첫 번째로 AB와 AD의 길이가 같고요. 자, AB와 AD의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AC의 길이는 10이다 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요만큼이 10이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사각형 ABCD의 넓이가 40입니다. 자, 요거는 조금 이따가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선분 BD의 길이하고 반지름의 길이의 비를 구하는 과정이 오른쪽에 나와 있습니다. 차례대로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B 선분 길이, 그 다음에 선분 AD 길이를 둘 다 K라고 하겠답니다. 자, 이렇게 K로 한번 둘게요. 자, 이 상태에서 두 삼각형 ABC랑 ACD에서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하겠답니다. 자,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합니다. ACB 먼저 사용을 해볼게요. 코사인 법칙. 자, 코사인 ACB. 자, ABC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사용하는 거고 ACB는 보라색 각입니다. 그쵸? 그러면 지금 코사인 법칙을 쓰면 2배의 AC 길이, 그 다음에 BC 길이가 분모로 가고요. 분자에는 AC 길이의 제곱 더하기 BC 길이의 제곱 마이너스 AB 길이의 제곱 이렇게 남겠습니다. 자, 그럼 BC 길이는 내가 모르고요. AC 길이는 알고 AB 길이도 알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식을 정리를 해보면요. AC의 길이는 10이고 BC의 길이는 그대로 두고요. 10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 마이너스 K의 제곱. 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20이 앞으로 묶일 거고요. 자, 20이 앞으로 묶일 거고 뒷부분을 생각을 해보면요. BC분의 BC제곱은 약분해서 BC만 남겠죠. 그 다음에 뒤에 분모에 BC가 들어오면서 분자에는 10의 제곱인 100 빼기 K제곱이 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가를 알아낼 수가 있겠죠. 자, 가에 들어가는 건 100 마이너스 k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럼 밑에 여러분들 코사인 DCA도 같은 방법으로 하면 20분의 1 곱하기 CD 플러스 CD분의 100 마이너스 K제곱으로 계산이 될 겁니다. 자, 일단 가를 찾았어요. 자, 이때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두호 AB, AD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자, 왜 같냐면 같은 원 안에서 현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ACB랑 그 다음에 ACD랑 같아요. 그 말은 다시 얘기해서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코사인 값도 같아집니다. 이해가 되겠죠? 코사인 값도 같아져요. 여기서 코사인 값이 같아진다는 얘기는 위에 있는 코사인 DCA 분의랑 코사인 DCA랑 코사인 ACB가 같아진다는 얘기니까 식이 이렇게 생길 것 같아요. 자, 20분의 1 떼고요. BC 플러스 BC분의 100 마이너스 K 제곱하고 CD 플러스 CD분의 100 마이너스 K제곱이 같아질 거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두고 그 밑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사각형 ABCD의 넓이는 삼각형 ABD랑 BCD 넓이의 합과 같대요. 자, ABD랑 BCD로 나누려면 가운데 선분 BD를 그어서 윗부분, 아랫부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삼각형 ABD의 넓이는 각 A를 기준으로 본다면요. 2분의 1 곱하기 두 변의 길이의 제곱, 그 다음에 사인 값. 자, 사인 BAD 이렇게 잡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BCD의 넓이는 똑같이 2분의 1 곱하기 CD랑 BC를 곱할 거예요. BC 곱하기 CD 곱하기 사인, 이번에는 각 C가 필요하겠죠? 각 BCD. 자, 이렇게 이제 쓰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하나 바꿔야 되는 건 각 BCD입니다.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대각 있죠? 각 A, 여기서는 BAD라고 써볼게요. 그 다음에 각 BCD, 둘이 더하면 얼마일까요? 파이입니다. 그쵸? 이게 둘이 더하면 파이이기 때문에 이 각 BCD를 파이 마이너스 BAD로 바꿀 거예요. 그렇다면 사각형 ABCD의 넓이는 삼각형 ABD의 넓이와 삼각형 BCD의 넓이의 합과 같고요. 이것을 다시 표현하면 2분의 1 K제곱 사인 각 BAD에다가 더하기 2분의 1 곱하기 BC 곱하기 CD 곱하기 사인 이번에는 파이 마이너스 각 BAD입니다. 그쵸? 이게 얼마다? 40이다. 왜? 사각형 ABC의 넓이가 40이라고 했기 때문에. 됐죠? 여기까지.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sin BAD예요. sin BAD. 그러면 식을 조금 더 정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또 고쳐야 되는 건 sin 파이 마이너스 BAD입니다. 자, sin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자, sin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sin 세타이니까 요건 이제 기억하고 있어야겠죠. 그러면 sin 파이 마이너스 BAD는 sin BAD와 같습니다. 자, 요거를 이용해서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 밑에다가 식을 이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공통으로 묶이는 게 2분의 1에 sin ABD가 공통으로 묶이고요. BAD 요게 묶이고 그 다음에 앞에는 K제곱, 뒤에는 BC 곱하기 CD. 자, 요게 남습니다. 이해가 되겠죠? 자, 요게 40입니다. 자, 요만큼 지우고 써볼게요. 자, 그러면 sin BAD를 알기 위해서는 뭘 찾아야 되냐면 BC 곱하기 CD를 찾아야 돼요. BC 곱하기 CD. 그걸 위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C 곱하기 CD. 자, 그건 어떻게 찾냐? 잘 보세요. 위에 우리가 BC랑 CD에 관련된 관계식을 하나 적어놨어요. 그쵸? 자, 여기에서 분모에 있는 거랑 분자에 있는 걸 나눠서 한번 써볼게요. 자, CD를 좌변으로 이항시켜서 BC-CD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우변은 CD분의 100-K제곱 빼기 BC분의 100-K제곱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럼 우변을 통분할게요. 우변을 통분하면 공통인 거는 뺄게요. BC 곱하기 CD가 분모에 생길 거고 분자에는 100-K제곱이 생기는데 앞에는 BC가 곱해지고요. 뒤에는 CD가 곱해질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BC 빼기 CD가 좌우변에 공통으로 있기 때문에 BC 곱하기 CD분의 100-K제곱이 얼마여야 할까요? 이게 1이어야 합니다. 됐죠? 그러려면 결론적으로는 BC 곱하기 CD가 얼마다? 100-K제곱이다 라는 얘기고요. 그렇다면 밑에 식에다가 여기에다가 대입해 볼게요. 그럼 BC 곱하기 CD가 100-K제곱이기 때문에 좌변이 2분의 1과 곱해서 50 사인 BAD가 될 거고 이게 바로 얼마다? 40이다. 그럼 약분해서 사인 BAD가 얼마? 5분의 4가 되기 때문에 나의 값은 얼마가 됩니다? 얼마가 됩니까? 5분의 4가 됩니다. 자, 그래서 나까지 여러분들 찾아줬어요. 위에 코사인 ACB와 코사인 DCA가 같은 걸 이렇게 활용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따라서 삼각형 ABD에서 사인 법칙을 쓸 건데요. 그럼 지금 사인 법칙을 ABD에서 BD를 가지고 썼기 때문에 필요한 건 이렇게 되겠죠. BD라는 주황색 선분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각 BAD가 필요합니다. 사인 법칙 사용하기 위해서. 그러면 사인 각 BAD 분의 선분 BD의 길이가 2R이다 라고 사인 법칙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사인 법칙을 썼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비례식으로 표현을 하라고 했죠. 자, 비례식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선분 BD의 길이 대 분모 사인 각 BAD. 자, 이렇게 쓰면 우변도 분자 대 분모 이렇게 쓰면 되겠죠. 2R 대 1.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모양은 BD 대 R은 몇 대 1이냐 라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위치를 조금 바꿔볼게요. 자, BD 대 R 이렇게 바꾸면 2는 우변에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인이 오른쪽으로 넘어오면 되겠죠. 대 1 이렇게 써서 다의 값은 얼마다?
사인 각 BAD이고요. BAD는 아까 여기 앞에 2배까지 해야 되겠죠? 자, 2 사인 BAD고 5분의 4가 BAD 사인 값이었으니까 5분의 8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부 다 구하라는 걸 다 구했죠? 한번 써볼까요? 자, FK는, 자, 여기 빨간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자, FK는 100-K제곱, 그 다음에 나에 알맞은 수는 P이기 때문에 P는 5분의 4, Q는 5분의 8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대입만 하면 되겠죠. 여기 쪽지만 조금 써볼게요. Q분의 FCP는, 자, Q는 5분의 8이고 CP는 8이니까 F8을 계산하는 거고요. 100에서 64 빼면 분자가 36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8분의 5 곱하기 36 계산을 하면 2분의 45가 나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풀이 과정이 거의 다 적혀 있기 때문에 풀이 과정에 따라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요. 찾기 어려웠을 것 같은 거는 이 BC 곱하기 CD가 100-K제곱이 되는 거를 찾기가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여기 코사인 ACB랑 그 다음에 코사인 DCA가 원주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같다라는 거 이용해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